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육 장, 칠 장까지 이 세 장을 산상수훈, 예, 뛰어난 교훈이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보배로운 가르침이다. 그래서 산상보훈이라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아, 이 산상수훈의 그 서론 부분이 팔복입니다. 여덟 가지 복이죠. 아, 진정한 의미에서 복이 되려고 하면은 적어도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갖춰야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영원성입니다. 두 번째로는 불변성입니다. 세 번째로는 보편성입니다. 보편성. 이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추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시간적으로 영원한 복이고요, 질적으로 불변하는 복이시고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보편성을 가진 복 중에 진정한 복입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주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그래요. 루이스라고 하는 남자가 말입니다. 자살하겠다고 다리 교각 위에 올라가가지고 막 자살하려고 그래요. 신고가 되어가지고 어, 경찰관들이 출동을 했습니다. 물어봤어요. 당신은 왜 자살하려고 그러냐고. 그랬더니 이 사람 하는 말이, 내가 삼 일 전에 소매치기를 당해가지고 이 달러를 뺏겼는데 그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잠도 안 오고 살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죽으려고 한다고. 그랬더니 경찰관이 자기 주머니에서 오 달러짜리를 딱 꺼내가지고 이거 줄 테니까 내려오라고 그랬더니 이 사람 좋아가지고 내려오더라고요. <laughs> 좋아가지고. 사실 여러분, 돈 때문에 살고 죽고 하는 세상입니다. 최근에 실시한 여론조사에 우리나라 성인 다섯 명 중에 한 사람이 자살 충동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물어봤더니 그 중에 제일 큰 것이 경제적인 이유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가난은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부자는 복받은 사람이고 가난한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만연해 있는 세상인데 팔복 중에 그 첫 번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사람들은 굉장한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구체적으로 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로는요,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두 번째로는요, 자신의 무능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세 번째로는 자신이 온전하지 못한 것을 인정하는 겸손한 사람, 이 사람이 복받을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약속한 복이 뭐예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길이 없죠.
그런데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면 예수 안에 주어진 천국을 누리게 되어져요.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 심령 속에 소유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천국에 있는 것 같은 신령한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